불설불인삼매경, 불설불인삼매경, 후한, 후한, 안식국삼장, 안식국삼장, 안세고, 안세고, 한역 김월운 번역. 부처님께서 라열기, 라열기, 위 기사굴산, 기사굴산에 계셨다. 그때에 함께한 대비구 일만 이천 명은 모두 아라한이었고, 보살 사백억만 명은 다 현자, 현자, 로서 미륵과 같은 이들이었다. 그리고 여덟 방, 방, 과 상하 등 시방의 보살들도 모두 부처님 처소로 날아오는데, 점점 불어나는 것이 한량없어 그 수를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였다. 그들은 부처님의 발 아래 예배하고 일어나 부처님을 일곱 번 돌고 물러나 앉았는데, 위아래로 줄지은 것이 백억만 겹이어서 이루 다 셀 수가 없었다. 문수사리보살이 최고 제일의 재주를 지닌 이로 광명과 지혜가 다른 보살보다 뛰어나 아무도 그를 따를 리가 없었다. 그때의 부처님께서는 삼매에 드셨는데 부처님의 몸과 겉옷, 속옷 그리고 부처님 자리의 광명이 모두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도 여덟 반과 상하 등 시방의 무수한 부처님 나라는 모두 다 환하였고, 그 모든 부처님 나라에서는 모든 부처님과 보살벽지불라한 모든 비구승들이 저절로 공양을 하였다. 여덟 반과 상하 등 시방의 무수한 부처님께서도 각각 자기 나라의 보살을 보내시니 그 보살들은 부처님 처소로 날아와 이 자리의 끝에 앉았다. 모든 보살이 다 모이자 그 보살의 수는 모래알 하나를 한 보살로 쳤을 때 항하에 흐르는 모래알 수와 같았는데, 이와 같은 사십 항하의 모래알 수와 같은 보살이 위아래로 줄지어 있었다. 한 보살이 저절로 핀 하나의 큰 연꽃에 앉자 부처님께서는 온 천지를 다 변화시키시어 수천만 리에 해당되는 보살들이 그 가운데 꽉 차게 앉았다. 미륵보살 등과 사리불 등은 앞으로 나아가 합장하고 문수사리보살에게 물었다. 당신은 최고의 재주를 가졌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까 삼매에 드셨는데 지금 어느 곳에서도 보이지 않고 어느 곳에 계신지 알 수 없습니다. 반드시 그 이유가 있을 것이니 그것을 듣고 싶습니다. 문수사리는 미륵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재주는 뛰어나니 머지않아 부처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리불 존자는 부처님 제자로서 아라한의 도를 얻어 지혜가 가장 뛰어나며 재주도 비상합니다. 그런데 왜 각기 일심으로 좌선하여 부처님께서 어디로 가셨는지 찾지 않습니까? 그리하여 모든 보살과 아라한 등 무수한 사람들이 모두 앉아 일심으로 여덟 반과 상하의 무수한 부처님 나라를 무궁무진하게 찾아보았으나 부처님께서 가신 곳을 아는 이가 없었다. 미륵보살 등과 사리불 등은 다시 꿇어앉아 합장하고 문수사리보살에게 물었다. 저희들은 일심으로 부처님을 찾아보았으나 그 계시는 곳을 아는 이가 없습니다. 부디 말씀해 주십시오. 문수사리는 말하였다. 모두 편히 앉으시오. 부처님께서는 금방 스스로 돌아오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부처님께서 돌아오시리라는 말을 듣고 곧 앉았고, 그들은 모두 부처님께서 오시는 것을 보고 다 기뻐하여 일어나 부처님께 예배를 올렸다.
미륵보살 등과 사리불 등이 앞으로 나아가 꿇어앉아 합장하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부처님께서 아까 삼매에 드셨을 때에는 부처님의 몸과 겉옷, 속옷 등이 모두 사라져 어디로 가셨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들은 함께 일심으로 좌선하여 여덟 반과 상하로 무궁무진하게 부처님을 찾아보았으나 부처님께서 계신 곳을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부디 부처님께서 말씀해 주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간 곳은 매우 그윽하여 너희들이 알 수 있는 경지가 아니다. 오직 부처들만이 스스로 알 수 있을 뿐이다. 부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다. 삼매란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다. 만일 그것을 이해하면 그 유쾌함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매우 듣기 어려운 것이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다. 보살이 도를 구할 때 육바라밀, 바라밀을 받들어 행함에 있어 잘못함이 없어도 천억만 겁을 지나도록 부처가 삼매에 든 때를 얻지 못하고 또 그 삼매, 삼매의 이름을 듣거나 알 수도 없다. 다시 육바라밀을 부지런히 행하여 삼천억만 겁을 지나 부처의 삼매 이름을 듣거나 부처를 만난다 해도 그것을 믿고 따르지 않는다. 다시 육바라밀을 행함에 잘못함이 없이 칠천억만 겁을 지나 부처의 삼매를 듣는다 해도 믿고 따르지 않는다. 그리고서 다시 육바라밀을 행함에 잘못함이 없고 팔천억만 겁을 지나 부처의 삼매 이름을 듣고서야 비로소 믿고 이해할 뿐이다. 그것을 믿고 따르는 사람으로서 당장에 이해하는 이는 하루 낮 하루 밤 동안 마음속으로 뛸 듯이 기뻐하고 그 뒤로 삼천억만 겁 동안 더욱 육바라밀을 행해야 한다. 왜냐하면 삼매 이름을 듣고 알고 나서 도를 구하면 빨리 부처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부처의 삼매 이름, 불삼매명, 이란 마하반야바라밀경 위지혜의 인, 인, 이다. 도를 구하는 보살이라야 마하반야바라밀경 위 지혜의 인을 얻을 수 있고 그 밖에 어떤 큰 선인도 그것을 얻어들을 수 없다. 보살이 도를 구해 부처가 되려고 하면 반드시 마하반야바라밀경을 알아야 한다. 마하반야바라밀경이란 여덟 반과 상하의 모든 부처님의 큰 부모이다. 그러므로 마하반야바라밀경을 얻어야 부처가 될 수 있는 것이다. 보살이 도를 구할 때에는 반드시 공덕을 원만히 쌓아야만 마하반야바라밀경을 들을 수 있다. 보살로서 도를 구할 때 마하반야바라밀경을 얻지 못하면 그는 부처가 될 수 없다. 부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다. 선남자나 선여인이 불삼매면경을 믿고 쫓는 이에 대해 꿇어앉아 예배하고 인자한 마음으로 기뻐하면 그는 곧 그 복을 얻고 후세에도 그 복을 얻을 것이다. 그들은 목숨을 바치면 모두 천상에 태어나서 천왕이 되고 거기서 목숨을 마치고 세간에 내려와 태어나면 다시 전륜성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그는 목숨을 마치고는 천상에 태어나고 천상에서 목숨을 마치면 인간의 왕후, 왕후, 위 집에 태어날 것이다.
그리하여 천상과 인간을 오가면서 마침내 다시는 지옥금수아귀귀신용 등의 갈래에 떨어지지 않고 그 뒤로 무수한 겁을 지나 다 부처가 될 것이다. 어떤 사람이 삼매 이름을 듣고도 조금의 의심이 있거나 털끝만큼이라도 믿지 않으면 그는 목숨을 마친 뒤에 십팔지옥에 들어가 불에 타면서 끝내 나올 데가 없을 것이요. 그런 후에 거기서 벗어나게 되어 도를 구한다 해도 부처가 될 수 없다. 왜냐하면 불삼매경은 바로 여덟 반과 상하의 모든 부처님의 요결, 요결, 이며, 인상, 인상, 이며, 진언, 명주, 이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다. 나는 이렇게 말하였으니 너희들은 모두 믿고 의심하지 말라. 누가 이것을 증명하겠는가? 오직 저 사십항하에 흐르는 모래알 수와 같은 모든 보살들만이 다 내 작은 아우로서 그것을 증명할 수 있을 뿐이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문수사리보살과 미륵보살 등의 보살과 사리불 등의 아라한과 모든 하늘과 사람들이 이 경을 듣고 모두 기뻐하며 일어나 부처님께 예배하였다.